안녕하세요. 딱 맞는 집 맛집 투어입니다. 오늘은 인프라 좋기로 유명한 일 호선 부평역 초역세권 도보 사 분 거리에 있는 신축 현장에 나왔는데요. 이 현장은 지금 기존 분양가에서 칠천만 원 할인 이벤트와 지티엑스 B노선이 확정되어 추후에 시세 차익까지도 노려볼 수 있으며 인근의 신축 대비 최저가 현장으로 이억대부터 만나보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총 십구 층 이백십육 세대의 규모로 자주식 백 퍼센트 지상과 지하주차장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내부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베란다 구조로 삼십 평형 타입입니다. 입지 조건으로는 일 호선 부평역 도보 사 분으로 가능하고 시내 시외버스까지 교통편이 굉장히 다양하고 주변에는 마트와 시장, 병원과 학교, 은행 등 생활 인프라가 좋은 위치입니다. 대출도 잘 나오고 자녀세대 칠천만 원 할인 이벤트 중이니 꼭 한번 나와서 직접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초역세권의 신축 현장을 저렴하게 취득하기 원하시는 분들, 생활 인프라 좋은 곳을 원하시는 분들, 주차 스트레스 없는 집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현장이며 실입주금이나 대출 관련 문의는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게 나에게 딱 맞는 집 우리 가족 보금자리 고민하지 말고 맛집 투어에게 맡기세요. 맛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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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어 초역세권 영동 프레임 테라스 아파트까지 나에게 딱 맞는 집 맛집 투어 찾아드려요. 채광 좋은 남향 거실 역세권에 교통 좋은 곳 찾으세요. 나에게 딱 맞는 집 맛집 투어 맛집 투어. 이사 날짜는 다가오는데 아직 딱 맞는 집을 못 구했어요. 했어요. 음, 음. 이제 결정은 해야 하는데 이 집 저 집 찾아 헤매고 있어요. 있어요. 맛집 투어가 책임지고 좋은 집 찾아드려요. 맛집 투어 딱 맞는 집 찾아드려요. 아파트 빌라 테라스 남향 거실 말만 하면 다 찾아드릴게요. 맛집 투어 딱 맞는 집 찾아드려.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집 찾으러 고고. 아, 싸고 좋은 집 어디 없어요. 여기 여기요, 여기 여기요. 딱 맞는 집 찾아주는 맛집 투어에게 전화 주세요. 책임있게 집 찾아드리는 맛집 투어에게 맡겨주세요. 초역세권 아파트 빌라 테라스 채광 좋은 남향 거실 나에게 딱 맞는 집 찾아드려요. 여기 여기요, 여기 여기요. 대신 발품 팔아 찾아드려요. 맛집 투어. 오늘도 좋은 집 찾아 go go. 이사 날짜는 다가오는데 아직 딱 맞는 집을 못 구했어요. 이제 결정은 해야 하는데 이 집 저 집 찾아 헤매고 있어요. 맛집 투어가 책임지고 좋은 집 찾아드려요. 맛집 투어 딱 맞는 집 찾아드려요. 아파트 빌라 테라스 남향 거실 말만 하면 다 찾아드릴게요. 맛집 투어 딱 맞는 집 찾아드려요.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조...